안녕하세요, 방구석튜너입니다. 오늘은 경남에 위치한 어, 밀양댐이라고 하는 그 와인딩 코스의 성지죠. 네, 거기 왔는데 제가 새로운 컨텐츠로 이제 방방곡곡 방방곡곡을 준비했단 말이죠. 여러분들한테 재밌게 이렇게 코스 소개도 하고 같이 드라이브 하는 느낌으로다가 유남생, 그리고 이게 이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그 튜닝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거를 보여드리면서도 어, 요것도 이제 주기적으로 계속 업로드 되는 방식으로 갈 거고요. 제가 출발한 곳은 배내골에서 그 오토캠핑장 쪽으로 이제 가는 방향인데요. 이제 밀양댐이 원래는 이제 뭐 자동차 드라이브를 주로 하러, 하러 이제 오는 곳인데, 어느 순간 여기서 이제 뭐 사진 명소가 되어버린 장소가 있죠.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저 앞에 보이시죠? 지금 사람 올라가 있는 거. 네. 지금은 그렇게 뭐 통제를 해놨는데 올라가지 말라고. 이제 왜냐하면 이제 낙사의 위험이 있으니까 올라가지 말라고 해놨는데, 어, 저런 거는 좀 하면 안 되죠, 솔직히. 차도 지금 아무 때나 대놓고. 제가 또 운전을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고, 어, 원래 같았으면 이제 벨로스터 N 수동이 너무, 너무나도 사고 싶었지만, 이제 뭐 여건도 그렇고 뭐 수동 운전에 그렇게 자신이 있는 타입이 아니었는데, 그래도 다음 차는 아마 벨로스터n dct 말고 수동을 탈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정상이고요. 정상에서는 이제 뭐 전망대도 있고 사람들 많이 사진도 찍고 하는 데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다운힐.
자, 오른쪽에 저, 저 댐, 저게 밀양댐, 밀양댐이잖아요. 와, 저 댐. 네, 보이시죠? 사실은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데, 대구에서 밀양댐 쪽으로 오게 되면 이 길을 이제 맞은편에서 오게 되죠. 네, 이제 기어가 빠졌네요. 네. 자, 밀양댐은 네, 여기까지고요. 어, 제가 뭐 잘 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같이 코스 한번 보면은 그래도 재밌잖아요. 뭐 사실은 지금이야 뭐 밀양댐에서 시작했지, 어, 다음에는 이제 경상도부터 시작해서, 예, 계속 이제 뭐 대구 근교만이 아니더라도 계속해서 여러 이제 지역 돌아다니면서 찍을 생각이니까요. 네, 재밌게 봐주시고 또 하나의 콘텐츠로 좀 생각해 주시고, 방바!